바바라의 춤, 치유력 up up!
람람람 람.
<clears throat> 킹모자 한번 켜서 어 기존 덱 대비 대비 확실히 좋다고 느낄 때, 확실히 좋다 육돌 했을 때, <clears throat> 물론 단일전 한정, 단일전 한정. 기존 덱 대비 확실히 좋다는 이거고요. 어, 그 전까진 비슷하다. 비슷하거나 이것만으로 좋긴 한데, 좋긴 해서 덱 잘 안 나오는 뉴비에게 뉴비는 한 장만 건져도 매우 좋다. 고인물은 풀돌해야 만족할 것 같은데, 문제는 이제 기존의 라 영이면 몰라도 사성, 사성 일곱 장은 좀 빡세긴 해. 그 돈 생각하면 좀 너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아쉽다기보다 그냥 이제 천천히 자연빵 육성 육돌 노리시는 거 추천. 약간 저는 이런 것 같아요. 좋았던 거, 네? 라이덴, 미코, 슈브, 베넷. 라이덴, 향릉, 슈브, 베넷. 사라는, 사라는 그 그냥 캐릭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쓰는 거 아니면 잘 안 쓰기 때문에 패스. 네. 일단 베넷 빼는 건 일단 풀돌이 이제 베넷 빼는 거는 풀돌은 돼야 될 것 같아요, 최소. 어. 베넷 빼는 거는 그냥 풀돌, 풀돌은 되어야 생각해 볼 것 같아서 타고, 여튼 무난하게 좋다. 어, 무난하게 좋고, 클로린드 아를레키노는 좀 봐야죠. 클로린드 아를레키노는 뭐 아직, 아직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둘 중 하나는 그래도 슈브 쓰지 않을까 싶은데, 설마, 어, 예, 몰라요. 설마 걔네 픽업 때 슈브 안 달아준다? 걔네 픽업 때 슈브 안 달아준다? 그건 좀. 근데 옛날 그게 잘 통할까? 어, 난 그 전략이 지금 통할지 모르겠는데.
이게 난 약간 그렇게 나누면, 그렇게 나누는 전략이 예전에는 좀 통하는 느낌이긴 했는데, 통한다기보다 예전에는 좀 그러려니 했는데, 지금 라이덴, 지금 딜러, 딜러 풀이 너무 많아서, 넘쳐나서 특수 파츠 필요한데 그걸 픽업에 안 달아준다? 안 달아주면 그냥 의욕이 더 떨어질 것 같은데. 당장 나비아 라이덴 안 뽑, 잘 안 뽑히는 거 보면 유저들이 어, 딜러, 딜러 뽑의 필요성을 좀 뉴비 이후로, 뉴비 플러스 푸리나, 푸리나 이후 좀 완전 뉴비 아니면, 뉴비 아니면 좀 필요성을 못 느낀다, 느끼고 있다. 근데 특수 파츠 조건까지 달아놓는다? 조건까지 달고 픽업에도 안 붙인다? 네. 과금, 의욕이라고, 그러니까 과금용이든 아니면 그냥 쌓아놓은 걸로 돌리든요. 음, 난 모르겠습니다.